안녕하세요, 이수환입니다. 나 몰라? 매일 반복되는 일상, 꾸준히 유지되어야 하는 건강. 꾸준함을 위해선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합니다. 서프라이즈 게일 땐 건강관리 못했는데 요즘은 새싹보리로 자기관리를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새싹보리가 다 같은 새싹보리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수경재배를 통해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새싹보리를 재배했고, 여기에 무농약, 무첨가물, 무방부제, 금속성 이물질 테스트까지 더욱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새싹보리를 만들었습니다. 상쾌한 아침, 건강관리, 영양공급, 규칙적인 식사를 원하신다면 새싹보리가 답입니다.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싸게 새싹보리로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? 여러분의 인생 이제 시작입니다. 새싹보리! <laughs> 하나만 저 이거 챙겨가도 될까요?